Google Photos. Google Photos는 구글이 개발한 사진 공유 및 저장 서비스로 이천십오 년에 출시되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십오 기가바이트의 무료 저장 공간을 구글 드라이브 및 지메일과 공유하며 사용자는 원본 또는 압축된 품질로 사진과 비디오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Google Photos는 사진을 자동으로 분석하여 다양한 시각적 특징과 주제를 식별하고 머신러닝을 사용하여 사진 내용을 인식하고 앨범을 자동 생성하며 유사한 사진을 빠른 비디오로 만들고 중요한 시기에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사진 및 비디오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. 추가적으로 공유 앨범, 사진 스캔 앱, 색상 및 포화도 조절 기능, 자동 화이트 밸런스 기능, 사진 안정화 기능, 추천 공유 및 공유 라이브러리 등의 다양한 업데이트를 시행해왔습니다. AI Google Innovator 이지영 교수의 마이크로 러닝.